자, 저는 저 여의도로 가고 있는데 이, 이 다리가 바로 그 성수대교, 그 우리 옛날 한 이십 년 전에 그 저 붕괴된 다리 있죠. 그 사고 나가지고 저 수십 명 죽었던 그, 어, 그 안전 저 안전 불감증의 대표적인 그 사례인 그 성수대교. 지금 이 성수대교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성수대교를 지나서 우리 한강을 따라서 자전거로 쭉 달려가고 있습니다. 여의도로 달리겠습니다. 어, 성수대교입니다. 성수대교. 사고 났던, 어, 붕괴되었던 이 성수대교, 멀쩡하던 다리가 붕괴되었던 가슴 아픈 저 성수대교입니다. 야, 지금은 제대로 만들어 놨겠죠. 아, 성수대교입니다. 아, 이제는 무너질 일 없겠죠. 어. 어, 성수대교, 성수대교를 지나가지고 계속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한강입니다. 그리고 저기 남산, 남산 있고 남산타워 보입니다. 아, 남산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. 아, 지금 보이는 저 언덕, 언덕하고 저 시가지가 그 명동이라든지, 어, 그 다음에 명동하고 그렇습니다. 카페 이 명동, 명동하고 그 다음에 용, 뭡니까? 용자 들어가는 거. 하여튼 뭐 그쪽 지역이 이태원하고, 이태원하고 명동 뭐 그런 거, 그런 거 같습니다.